네, 안녕하세요. 목포 토지사랑 박소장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토지는 무안군 청계면 승달산에 둘러싸인 분지 형태예요. 현재 버섯 재배사로 운영 중이고요. 캠핑장이나 관광농원 그런 용도로 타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곳으로 보입니다. 귀농귀촌 생각하시는 분들 눈여겨봐 주시기 바랄게요. 자, 물건지의 위치는 이곳입니다. 토지 경계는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쪽 주변이 이 승달산입니다. 승달산 자락이고요. 방위는 이쪽이 북향이 되겠고요. 이쪽이 남쪽, 이쪽이 서쪽, 이쪽이 동쪽이 되겠습니다. 버섯 재배사 건물 두 동이 들어서 있고요. 농막이 한 동 소재합니다. 물건지 옆으로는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 있는 곳이에요. 반대편에서 보는 사진입니다. 자, 물건지 위치는 이곳이라고 했습니다. 이쪽으로 하천이 흐르고 있고요. 자, 마을과의 거리는 약 한 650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외지 분들이 정착하기에도 용이하실 것 같고요. 이쪽이 이제 주도로예요. 주도로를 마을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곳이고, 무안군청이나 고속도로 IC와는 약 4에서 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면 무안군청과 서해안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있고요. 무안국제공항이 한 이 정도나 될 거예요. 무안국제공항과도 한 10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이쪽 부분이나 이런 곳들이 무안 컨트리클럽, 무안 CC 골프장이 있고, 무안 또 클린밸리 CC가 또 근처에 한 5km 이내에 두 군데 골프장이 들어서 있습니다. 목포시와는 약 한 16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자, 토지 개요를 보시면요. 위치는 무안군 청계면 청천리 승달산 자락입니다. 승달산에 둘러싸여 있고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과 보전관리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체 전이고요. 면적이 5362평방미터, 1622평 정도 됩니다. 도로는 폭 한 3m 시멘트 포장도로에 잡혀져 있고요. 지역상 도로로도 되어 있습니다. 승용차 등 차량 진입은 용이하더라고요. 현황은 버섯 재배사 건물이 두 동이 소재해 있습니다. 그리고 농막 한 동 포함이고요.
접근성은 차량으로 해보니까 목포에서 약 한 30분, 무안공항이나 무안군청 차량으로 10여 분 거리, 마을과 5분 거리, 그리고 골프장, 무안CC나 무안클린밸리와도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 거리에 근접해 있는 곳이고요. 특징으로 마을 상단 민가가 없는 곳에 약 650m 떨어져 있는 곳에 승달산이 둘러싸고 있는 분지 형태의 토지로 현재 버섯 재배사로 활용 중이지만 관광농원이나 캠핑장 부지로도 괜찮아 보입니다. 현재 건물 등기상 되어 있는 건물이 두 동이 있어요. 버섯 재배사로 활용 중인데 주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입니다. 주용도는 버섯 재배사로 활용하고 있고요. 냉난방 공조 시스템 이런 모든 시설이 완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10마력짜리 2대, 25마력짜리 2대 공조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고 좋은 창고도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한 동당 53평씩 해가지고 두 동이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체는 106평, 그리고 또 농막 한 동, 컨테이너 박스가 있습니다. 건축 연도는 2018년도, 아직 새 건물이에요. 전기는 삼상전기 인입하셨고 인터넷도 인입을 했다 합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계세요. 최우수 등급 수질 판정을 받으셨다 합니다. 현재 이 송화버섯 중에 최고가의 백화고라는 버섯을 재배 중이신데 이 재배 기술을 필요하다면은 이전해 주실 의향도 있으시고요. 또 농업회사 법인을 갖고 계세요. 이분이 자본금 1억에 1년 이상 기간이 되어 있는 농업회사 법인을 갖고 계신데 매수자가 필요하실 때는 이 법인에 대해서 명의 변경도 해주실 의향이 있다고 하십니다. 총 매매 금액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이곳에서 재배한 백화고 버섯 재배한 모습입니다. 자, 이 귀농귀촌 이런 버섯 재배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부분과 활용한 관광농원, 캠핑장 등을 생각하시는 분들 눈여겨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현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하수 관정입니다. 수질은 최우수 판정을 받으셨고요. 보시면은 집을 지으려고 하셨습니다. 농막이 1,000만 원 정도. 저 앞에 정화조가 있네요. 이쪽에다가 집을 지으려고 하셨다고 해요. 농막이 한 동이 있는데요. 여기서 집을 지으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재배사 색이 네.